보험 설계사가 개인회생을 할 때 핵심 문제는 소득 계산, 보험수당 환수금 처리, 서울보증보험 갱신입니다. 먼저 설계사의 수당은 사업소득으로 분류되며 소득세 및 사 대 보험료, 영업경비를 비용으로 인정받아 실소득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법원은 일반적으로 매출의 이십 퍼센트까지 비용으로 인정하지만 충분한 증빙 자료가 있다면 더 높은 비용을 인정받을 수도 있습니다. 보험수당 환수금은 고객의 보험 해지 시 발생하는 빚으로 개인회생 절차에서 채권으로 포함해 탕감받을 수 있습니다. 현 소속 보험사의 환수금은 매월 수당 차감 방식으로 회수되므로 법원에 변제금 계산 시 이를 고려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. 서울보증보험 갱신 문제는 회생인가 후 연체 기록이 정리되면 원칙적으로 가능하지만 서울보증보험이 환수금 관련 채권자가 되면 갱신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다양한 대안을 고려해야 합니다.